다락방만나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독일에는 블랙캡이라 불리는 철새가 있습니다. 마치 검은 모자를 쓴 것 같다 하여 블랙캡이라 불리는 새입니다. 여름이 지나면 약 천 마일을 날아 남쪽 스페인으로 이주하는 철새인데 천구백육십 년경부터 이 새들이 해협을 건너 영국에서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조류학자들은 방향을 잃고 영국에서 발견된 블랙캡에 대해서 그 이유를 조사하게 되는데 스페인의 이상기온과 도시개발로 새들의 먹이가 줄어들었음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영국의 기온이 상승함과 동시에 새 모이를 주는 활동이 늘어나면서 영국에서 겨울을 보내는 블랙캡의 숫자가 점차 늘어나게 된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영국이 겨울을 나기에 적절하며 음식도 풍부하다는 것을 새들이 어떻게 알았을까요? 선발대를 구성하여 먼저 영국으로 보내서 음식이 풍부한지의 여부를 파악하고서 뒤에 남아있는 블랙캡들에게 알려서 영국으로 날아오도록 지시했을까요? 사람에게는 가능하지만 짐승들에게는 가능하지 않은 일입니다. 이러한 신비한 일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산상보훈 가운데서 예수님의 주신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새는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습니다. 창고에 저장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이 새들을 먹이고 살피며 기르시는 분은 하늘 아버지입니다. 그 하늘 아버지께서 새들의 유전인자에 자극을 주어 새로운 지역으로 방향을 바꾸도록 하시고 새로운 지역에서 먹이를 발견하도록 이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정 살아계시고 미물까지도 돌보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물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어찌 먹이시고 입히시며 돌보시지 않겠습니까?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나를 살피시며 보호하시고 입을 것과 먹을 것을 제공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그분께 감사하며 찬양을 돌리십시다.